이건 뭐예요?
뜯어봐. 퀄리티 짱이야 이거 진짜 빅백스러갖고.
이게 디카?
똑딱이.
상남권에 완전 새 건데?
응. 야, 포트 봐봐 씨. 이거 잊어버리면 못 사. <laughs> 못해.
완전 새 거잖아. 이게 캠이에요?
응.
이거 기대된다.
JVC 충전기랑 옛날 아날로그 TV 연결하는 거 있지.
설명서까지 있어. 어? JVC.
나름 최신품이었는데
요.
이거 터치도 되는 거야. 터치. 터치 스크린. 배터리 없을 거야. 있으면 이상한 거 배터리 이거 뭐 몇 년 동안
그러네. 배터리가 없네.
이거 한 80 얼마 주고 샀어 옛날에.
저기가 없구나.
80 얼마.
이게 80 얼마야?
2011년도에 두 번인가 쓰고 한 번도 안 썼어.
나이스.
이건 내가 줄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한데
뭐? 오, 우와.
Stabilizer
그 우리 옛날에 있던.
그거의 미니판이지. 이렇게만 해도 맹탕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나아. 이거 얼마인 줄 알아요? 살 때?
얼마예요?
36만 원 주고 샀어.
지금 팔면 얼마 정도 할래나?
2015년인가 16년에 산 거거든? 누가 요즘 이런 거 쓰겠나? 응? 사무실에 넘쳐나게 짐벌이라 절대 쓸 일이 없어서 줄까 말까 고민되는데 어떡하지 이거?
<laughs> 고민해봐요.
갖고 싶어?
저번이랑 비교하면 아주 초라하고.
그치? 거기가 원체 좋은 거야.
<laughs> 뭐야? 다리 보인다. 이거야, 약간, 와, 이거야. 약간 이게 봐봐요. 그 6mm처럼 약간의 화질이 옛날 화질 느낌 나면서도 요즘 메모리 카드로 편하게 옮길 수 있는.
응. 응. 야, 7시간짜리 <laughs> 대박이다. 코덱 못 쓴 거야 얘네.
<laughs> 지금 얼마큼 되나?
20배.
20, 80배죠? 와우. 이건 이거 떨려가지고 이거.
절대 못 찍지.
하여튼 그리고 위에서 예를 들어서 여기 신부가 내려왔다. 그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는 컷을 찍던가 해서 신부 입장 다 할 때까지 저 포지션에 있고 다 오면 그때 내려가고 그동안 내가 받아서 찍고 있습니다.
자, 친구들 박수 준비하시고요. 자,
뭔 말인지 알겠지?
하나, 박수 주시고요.
꽃이.
조명 플레어 잘 잡으면서 찍어줘. 응?
꽃은 잘 떨어지겠다. 사람이 던지는 게 아니라.
스캔 어디다 놔야 되냐?
<laughs>
반바지 입어줘 있습니다. <laughs>
내 거. 다녀오겠습니다. Go, go, go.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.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멸치PD입니다. <laughs> 끝? 내가 좀, 사진 찍어달라고 그래가지고 영상 찍다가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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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내가 진짜, 어?
괜찮은 거 진짜 많이 나왔다 오늘.
예?
괜찮은 거 많이 나왔어.
내가 신부 입장 진짜 기가 막히게 찍었다.
진짜?
문 뒤에서 문 딱 열리면서.
배터리 다 존나 나왔대?
100원짜리도 같이 낸다?
응. 아, 오늘 유독 힘드네 진짜.
아니, 여기가 좁아가지고 왔다 갔다 하기 너무 힘들었어. 나 이거 이러고 돌아다녔다니까? <laughs> 저희가 잘 나온 것 같아?
예?
잘 나온 것 같아?
오늘 색다른 씬들이 좀 몇 개 있어서 눈 내리는 씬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, 개인적으로.
아, 진짜 이쁘더라.
아, 조명에 반사되니까 너무 이쁘더라고.
<laughs> 진짜 형 신부 입장할 때 깜놀한다, 깜놀한다. 내가 그거 찍으려고 존나게 뛰어가지고 문 뒤로 가가지고.
아, 진짜?
아, 내가 너무 기대를 심어줬나? <laughs> 도착, 도착, 도착. 야, 긴 여정이었다. 커피 한잔 하고 갈게요.
응, 그래. 믹스커피 한잔 하고 가자. 아.
먼 길 가실.
술 한잔 킵이다잉.
응?
술 한잔 킵이야.
<laughs> 가요. 조심히 가세요.
아.
영상 기대하고 있을게요. 사람들도 궁금하다고 그러더라.
어느 사람들이?
나 갔다 온 거 영상 댓글에.
봐봐.
바이바이.
44분이다.
안녕. 저녁을 못 먹어서 저는 편의점에서 대충 때우고 오늘 하루 마무리. 안녕.